제 주변에 부정의 끝판왕이 한 명 있었어요. 부정의 끝판왕. 부정의 힘으로 살아온 사람이 있었어요. 30년 넘게. 그랬는데 이제 그 사람이 너무 힘드니까 제가 이제 이런 방송을 하는 걸 알아요. 아는데 처음에는 이런 걸 보고 아니 그게 말이 되냐, 믿는 대로 현실이 되고 뭐 감사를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에이 그게 되면은 세상에 힘든 사람이 어디 있겠어 막 이런 식으로 약간 믿질 않더라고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포아! 네, 포아입니다 여러분들. 자, 포아 포밀리 하이입니다. 제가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요즘에 여러분들이 사는 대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바라는 대로 살고 있나요? 지금 여기 들어오신 분들은 다 행복해요. 여러분들이 딱 원하는 대로 살고 계세요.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아마 아닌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뭔가 잘 안 풀리고 뭔가 좀 힘들고, 근데 아마 그런 분들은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걸 잊어버리고 있을 거예요. 뭘까요? 뭘까요, 여러분들? 딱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가는 이 인생의 주체, 이 인생이라는 배의 선장이 바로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아마 잊어버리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잃어버린 채 여러분들은 그냥 인생이 흘러가는 대로 그냥 살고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이라는 배를 이끌어 가야 되는데 그냥 강물이 흐르는 대로, 해류가 흐르는 대로 내맡긴 채 방치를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이 그냥 왼쪽으로도 갔다가 오른쪽으로도 갔다가 아마 이런 상태일 겁니다. 그래갖고 아, 왜 이런 일들이 생기지? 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풀리지가 않지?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거는 인생의 주인이 여러분이라는 것을 상기를 한 뒤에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흘러갈 수 있게 방향키를 딱 잡아야 됩니다. 자, 내맡기는 것에 함정이 있어요, 여러분들. 내맡기는 것에 함정이 있습니다. 내맡기는 게 좋아요라고 제가 이제 방송에서 말을 하고 책에서 말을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오해를 하는 게 뭐냐면은, 아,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사는 게 정말 좋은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방치를 하는 게 좋은 줄 착각을 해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내맡기는 게 좋은 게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내맡김의 대표 주자라고 알려져 있는 마이클 싱어 씨, 될 일은 된다의 저자인 마이클 싱어 씨의 삶을 봐도 그 마이클 싱어 씨가 아무것도 안 한 채 그냥 내맡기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절대로 그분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내맡기기만 하지 않아요. 뭘 하죠, 그분이? 대답 한번 볼까요? <laughs> 우리 수업을 잘 듣는 모범생 포밀리 분들, 마이클 싱어 씨가 뭘 하면서 내맡기죠, 삶을? 뭘 하면서? 명상. 아우, 좋아요. 명상입니다. 명상. 명상. 그래요. 명상. <laughs> 명상 말고 명상이죠. 그죠? <laughs> 마이클 싱어 씨는 하루에 2시간씩, 처음에는 2시간이 아니라 하루에 아침에 2시간, 저녁에 2시간씩, 하루에 4시간씩 하다가 나중에는 하루에 2시간씩 명상을 꾸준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내맡깁니다. 이 명상을 하면은 뭐가 되냐면은 마음이 늘 평화에 머물게 돼요. 될 일은 된다라는 책을 보면은 마이클 싱어 씨가 항상 평화에 머무는 걸 여러분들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죠? 마이클 싱어 씨는 항상 평화, 행복에 머뭅니다. 그래서 그 명상 상태를 계속해서 지속하고 싶을 정도로 행복해해요. 시크릿 더 파워라든지 유쾌한 창조자에서 말하는 가장 고양된 감정, 가장 고양된 주파수 속에서 항상 머무는 거예요. 2시간은, 하루에 2시간은 가장 고양된 주파수 속에서 머문 뒤에 오는 사건들에 내맡기는 거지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오는 일들에 내맡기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착각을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내맡기죠. 그죠? 마음 공부는 하루에 10분도 안 하면서 난 이거 내맡기는 중이야 라고 자기 합리화를 합니다. 그건 합리화예요. 핑계예요. 뭘 해야지. 그래야 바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맡기고 싶다면은 마이클 싱어 씨처럼 명상을 하시든지, 혹은 명상이 싫다 하면은 호오포노포노를 하시든지, 그것도 싫다 하면은 감사일기를 열심히 쓰시든지, 그런 걸 하시면서 내맡기셔야 해요. 근데 이게 싫다, 나는 내맡기는 게 싫어요, 슌카님. 저는 그냥 제가 딱 원하는 거 그냥 살고 싶어요 하면은, 그때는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목표를 정한 뒤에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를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적거나 상상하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그 그림, 사진 같은 것을 보는 거예요. 이미 이루어진 것들을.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거예요. 근데 이 둘 중에 하나를, 그러니까 이 둘 중에 하나도 하지 않아 놓고선, 아, 슌카님, 제 삶이 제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가 않아요.
저는 대학에 합격하는 걸 계속해서 바래왔는데 안 돼요, 충카님. 충카님, 저는 몸이 좋아지는 것을 계속해서 바래왔는데 잘 안 돼요. 충카님, 저는 연애하는 것을 계속해서 바래왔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충카님, 저는 부자가 되는 것을 계속해서 바래왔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 라고 바라기만 해서는 아무것도 되지가 않는다. 혹은 가끔 지나가다가 그냥 한 번씩 그냥 정말 가볍게 정말 가볍게 그냥 내가 부자가 됐다면은 좋겠네? 약간 이 정도로 생각하고 마는 거예요. 그죠? 이런 정도의 노력으로 삶을 바꾸기는 힘들겠죠. 그쵸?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의 삶을 시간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24시간 있잖아요. 그쵸? 자는 시간을 빼도 여러분들이 한 많이 잔다고 쳐서 한 10시간 잔다 치면은 하루에 14시간 있잖아요. 14시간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미래를 상상하는데 시간을 한 30초? 1분 정도 쓴다고 하면은 1분은 원하는 미래를 상상하는 데 쓰고 나머지 13시간 59분은 여러분이 원하지 않는 상황들을 생각하는 데다 에너지를 쓴다면 어떤 미래가 펼쳐질까요? 당연히 원하지 않는 미래, 그죠? 당연한 거잖아요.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이 여러분한테 지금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딱 드리는 겁니다. 왜냐면은 이 정도 마음 공부를 해왔다면은, 그러니까 한 3개월에서 한 6개월 정도 마음 공부를 여러분들이 했다면은, 혹은 1년 정도 공부를 했다면은 이제 마음이 매너리즘에 빠질 때가 됐어요. 이게 얼마나 강력한지, 이게 얼마나 내 삶에 도움이 되는지를 분명히 아는데 안 해. 혹은 하는 척만 해. 형식상으로 따라하기만 해. 아, 상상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아, 그냥 대충 하고, 아, 자자. 아, 세계소원 100일의 기적 해야 되는데, 아, 대충 쓰고 자자. 약간 이런 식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세계의 소원 100일의 기적의 저자도 뭐라고 하냐면은, 여러분들이 100일 동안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한 번을 쓰더라도 그 한 번을 썼을 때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진다는 마음으로 진짜 전심전력하여서 온 마음을 다 모아서 써야지 이루어진다고 써있고, 저번 주에 했던 꿈꾸는 다락방에서 세계적으로 성공한 위인들도 뭐라고 하냐면은, 여러분들이 성공하려면은 죽도록 노력해야 성공하는 게 아니라 죽도록 상상을 해야 성공을 한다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냥 단순하게 형식상으로 하는 상상들 말고 진짜 여러분들이 마음을 모아서 진짜 집중해서 몰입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정성을 들여야 한다는 거예요. 정성을. 정성을. 그렇게 했을 때 안 되면은 그때 여러분들이 아, 충분히 안 돼요 할 자격을 얻는 겁니다. 그때. 근데 그렇게 안 해놓고 그냥 대충 하는 척만 해놓고 하는 시늉만 해놓고 아, 충분히 잘 안 돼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헬스장에 갔습니다. 운동을 깨작깨작 해요. 막 역기를 드는데 와, 깨작깨작, 에이씨 뭐야 무겁잖아 이러면서 깨작깨작 합니다.
그럼 몸이 좋아질까요? 안 좋아지죠. 열심히 해야 좋아지잖아요. 그죠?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양궁장에 갔어요. 양궁장에 가서 활 쏘는 걸 배웠어요. 대충 몇 번 쏴요. 그냥 대충 쏴요. 슉슉 쏴요. 아무 생각 없이. 다 빗맞아요. 그리고 집에 가요. 다음 나와서 또 쏴요. 대충. 계속 똑같이 그냥 대충대충 해요. 발전이 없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100일을 하든 1000일을 하든 달라지는 게 없어요. 마음 공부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할 때 한 번을 하더라도 제대로 해야 됩니다. 제대로. 공부를 하든 운동을 하든 아니면 어떤 취미를 하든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해봤으면, 어떤 걸 배워봤으면 알잖아요. 어떤 거를 단순히 오랫동안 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번을 하더라도 제대로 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 분야에 있어서 무언가를 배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마음 공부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진짜 하루를 하더라도 제대로 해야 돼요. 그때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배울 수가 있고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늘 말씀하잖아요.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사람들이 내려놓음, 집착하지 말아라 라는 말을 들은 뒤로는 아, 집착할까봐, 중간에 저 집착할까봐 그래요, 내려놓는 거예요, 약간 이런 식으로 막 핑계를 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죠? 그냥 집착하세요라고 했잖아요. 그냥 집착을 하세요. 그냥 집착하세요, 여러분들. 집착할 수 없을 때까지 집착을 하세요. 그게 더 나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한테는 그게 더 정답이에요. 저한테도 마찬가지고. 집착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집착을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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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요. 그러면은 이게 계속해서 집착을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집착을 못하는 순간이 와요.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집착하지 못할 정도로 너무 힘들어갖고 집착을 못하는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내려놓으려고 안 해도 저절로 내려놔집니다. 그러면은 그때 내려놓으면은 여러분들의 소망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렇게 하세요. 그냥 집착하세요. 제발 집착해주세요. 소망이 집착해주세요. 소망이 이루어질 때까지 집착을 해주세요. 제발. 제발이요. 제가 이런 말들을 왜 하냐면은 제 주변에 부정의 끝판왕이 한 명 있었어요. 부정의 끝판왕. 부정의 힘으로 살아온 사람이 있었어요. 30년 넘게. 그랬는데 이제 그 사람이 너무 힘드니까 제가 이제 이런 방송을 하는 걸 알아요. 아는데 처음에는 이런 걸 보고 아니 그게 말이 되냐, 믿는 대로 현실이 되고 뭐 감사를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에이 그게 되면은 세상에 힘든 사람이 어디 있겠어 막 이런 식으로 약간 믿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알겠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하고 그냥 넘겼어요. 굳이 막 설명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내버려 뒀어요. 그랬는데 아, 근데 그 형인데 그 형 지금 방송 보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laughs> 어쨌든 간에 내버려 뒀는데 이제 너무 힘들어지니까 나중에 인간관계도 힘들어지고 하는 사업도 잘 안 되고 하니까 힘들어지니까 다시 저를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막 물어보더라고요. 그게 진짜 되냐고. 어떻게 하면 되냐고. 그래서 알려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봐. 이렇게 한번 해보고 호오포노포노 알려줘갖고 뭐 미안합니다, 용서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하면서 마음을 정화를 하면서 여러분한테 늘 해주는 얘기를 그 형한테 쭉 해줬어요. 그랬더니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할 게 없잖아요, 더 이상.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더 이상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죽어라 한 거예요. 호오포노포노를 진짜 죽어라 한 거예요. 죽어라 하면서 정화를 했어요. 그러면서 행복에 머물려고 노력을 했대요. 그랬더니 하루 종일 정화를 하고 나니까 너무 신기하게 떠나간 연인이 다시 돌아오고, 그러고 갑자기 이거 말하면 그 사람 본인인지 알 텐데. <laughs> 헬스장 관장님이신데 헬스장 이제 회원 등록이 막 들어와갖고 막 매출이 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게 30년 넘게 이런 걸 믿지 않아 왔으니까 그런 일이 생겨도 그냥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이거 그냥 우연 아닐까? 그냥 우연히 시기가 맞물린 거 아닐까? 해서 믿지 않았대요. 잘 풀리니까 잊어버린 거예요. 이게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그죠? 내가 마음 챙김을 했더니 일이 잘 풀려요. 그래갖고 이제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그래갖고 그냥 마음 챙김 안 하고 그냥 사는 것에 바빠갖고 잊어버려요. 그러다가 또 힘들어져요. 또 헤어져요. 또 헤어지고 또 다시 돈이 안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때 다시 합니다. 그 형이 다시 하더라고요. 다시 해요. 또 잘 풀려요. 진짜 신기하게. 그래서 저한테 또 와서 얘기를 또 해줘요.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갑자기 자세한 얘기를 제가 못 드리겠어요. 아직 허락받은 게 아니라서. 근데 자세한 얘기 못하지만 정말 신기하게도 뭐 헤어진 여자친구한테 다 뭐 직접적으로 연락이 온 게 아니라 어떻게 다른 통로로 해서 연락이 오고 해갖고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고 헬스장 수입도 다시 늘어나고 수익도 다시 늘어나고 그렇게 해요. 근데 또 잘 되니까 아, 이거 또 우연인 것 같아. 사람은 계속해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잖아요. 그죠? <laughs> 네, 그래갖고 또 잊어버리고 또 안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제가 최근에 한 번 더 들었는데 총 3번째인가 4번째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3번째인가?
계속 잊어버렸다가 다시 하고 잊어버렸다 다시 하다 하고 하다가 네, 이번에 다시 또 들었는데 이번에는 확실히 알겠대요. 이게 우연이 아니라는 걸. 진짜로 마음 챙김을 할 때는 일이 잘 풀리는데 안 하니까 여지없이 잘 안 풀린다는 거예요. 돈도 마찬가지고 사랑도 마찬가지고. 네, 하루 종일 틈날 때마다 그냥 틈틈이 계속 한 거예요. 일할 때 빼고. 이제 헬스장을 운영을 하면은 회원들이 있을 때가 있고, 그러니까 PT를 할 때가 있고, 그냥 쉴 때가 있잖아요. 그냥 그게 쉴 때마다 뭐 청소를 하든지 그냥 가만히 앉아있든지 할 때마다 그냥 계속해서 한 거예요. 계속해서 행복에 머물려고 한 거예요. 그러면서 모든 일이 잘 풀릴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너무 신기하게 처음에는 이제 이별을 하니까 당연히 이 사람이 안 돌아오면 어떻게 하지? 이 사람이 돌아오면 좋겠다 하면서 집착하는 마음이 생기는데, 집착하는 마음이 생기면서 불안하고 조급해지고 두렵잖아요. 안 돌아오면 어떻게 하지 하고. 근데 계속해서 정화를 하다 보니까 두려움이 사라지더래요. 마음이 편안하고. 그러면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이 들고. 그래갖고 행동이 바뀌기 시작했대요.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지금 빚이 있는데 막 베풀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한테. 막 큰 돈은 아니더라도 막 동생들한테 밥을 사준다거나 용돈을 준다거나 막 그런 식으로, 그런 여유가 없는 사람인데, 그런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눠준다는 거죠. 주변에. 그랬더니 너무 신기하게 그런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너무 신기하게 PT가 지금 연달아서 매일매일 막 들어오고 막 그렇다고 저한테 너무 고맙다면서 저한테 밥도 사주고 그랬거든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아, 이 얘기는 이제 여러분한테 해줘야겠다. 그리고 이제 이 얘기가 여러분의 얘기겠다. 왜냐면 그 사람도, 그 형도 이제 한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포라클을 한 지가. 한 지가 얼마 안 되니까 잘 될 때는 잊어버리고, 안 될 땐 또 열심히 하고, 잘 될 땐 또 잊어버리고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비단 이 형의 문제만이 아니라 여러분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그래갖고 <laughs> 여기 있는 분들도 잘 있을 때, 되게 잘 풀릴 때는 안 오다가, 물론 잘 풀릴 때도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만, 잘 풀릴 때는 이제, 열심히 안 하다가 잘 안 풀릴 때, 뭔가 삶이 뭔가 힘들 때, 그때 이제 막 할 게 없으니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아, 이거라도 하자. 아, 이거 잊고 있었다. 하면서 그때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죠? 그때. 그래갖고 그때 막 죽어라 마음 챙김을 하니까 또 다시 잘 풀려요, 일이. 그럼 아, 역시 포라클 짱이야. 마음 챙김이 짱이야. 끌어당김이 짱이야. 이러다가 또 잘 풀리면 또 잊어버립니다. 사는 게 또 바쁘다는 핑계죠. 그럼 또 안 풀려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 얘기. 여러분들이 잘 살고 있을 때 마음 챙김을 제일 잘해야 돼요. 그때가 제일 방심하기 쉽거든요.
힘들 때는 사실 제가 하라고 안 해도 해요. 사람들이 힘들면 신을 찾잖아요. 그죠? 사람들이 힘들 때 신을 찾고, 사람들이 힘들 때 자기계발서를 찾고, 사람들이 힘들 때 이런 방송을 찾아요. 제가 <laughs> 이런 방송. 어떻게 하면 인생을 반전시킬 수 있는지. 근데 사람들이 힘들지 않을 때, 그냥 적당히 살고 있을 때, 그땐 찾지 않아요. 잘 안 찾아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인생을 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뭐냐면은, 자, 여러분들이 왜 사나요? 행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살고 있어요. 그죠? 행복하기 위해서. 자, 행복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뭐죠? 여러분들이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은, 여러분의 소망과 여러분의 현재 위치가 서로 다르기 때문이에요. 상이하기 때문이죠. 아, 나는 이게 하고 싶은데 내 현재 상태는 이래. 그러니까 나 너무 힘들어 해서 불행해지는 겁니다. 나는 좋은 집을 갖고 싶어. 나는 좋은 남자친구, 여자친구, 좋은 남편, 좋은 마누라를 나는 얻고 싶어. 나는 풍요로운 직장을 얻고 싶어. 나는 내 꿈을 이루고 싶어 하는 어떤 여러분의 소망과 여러분의 현실의 거리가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불행해지는 거예요. 이때 여러분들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두 가지가 뭐냐면은, 자, 첫 번째는 뭐다? 여러분이 있는 위치로 여러분의 소망을 내려놓습니다. 해서 여러분의 현재 위치와 소망을 일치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있는 이 모든 순간에 지금 여러분이 있는 모습 그대로 만족하고 행복해하고 감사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행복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뭐냐면은 내려놓음, 마음을 비우는 겁니다. 마음을 비워서 소망을 비워서 행복한 상태를 지금 만드는 겁니다. 그러자 두 번째 뭐냐면은, 자, 여러분의 소망이 여기 있으니까 내가 여기 있잖아요. 내가 여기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 올라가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여러분한테 알려드린 거예요. 감사를 하고 정화를 하고 상상을 하고 확언을 하고 보물지도를 만들고 그 모든 방법들이 여러분이 원하는 상태로 올라가는 방법이에요. 둘 중에 한 가지를 해야 돼요. 둘 중에 한 가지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노력하기 싫다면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비우세요. 그럼 행복해집니다. 약간 이거는 불교 방송 가면 많이 나오죠. 그죠? 마음을 비우라는 말. 네. 마음을 비우면 돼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필요해요. 마음 공부에다 힘을 써야 돼요. 에너지를 쏟아야 돼요.
일정 수준 이상의 에너지를 써야 돼요. 아무것도 안 해서 이루어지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노력에다 쓰고 있던 에너지를 마음에다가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려면 여러분들 열심히 해야겠죠. 마음 에너지 쓰는 것을. 그걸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마음 챙김에다가 모든 노력을 다 한번 써보세요. 진짜 최선을 한번 다해보세요. 마음 챙김에다가 한번 최소한 한 달 정도? 한 달 이상은 여러분들이 마음 챙김에 한번 진짜 집착 한번 해보세요. 집착. 그냥 집착이란 표현을 별로 안 좋아하지만 집착을 해보세요. 오해할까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냥 최선을 다해보세요. 집착 이런 거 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최선을 다해보세요. 최선을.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 그냥 틈틈이 막 감사하고 호오포노포노 하고 시간 날 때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미래 상상하고 일이 잘 풀릴 것처럼 생각하고 좋은 기분 느끼고 원하는 상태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만끽하고 기분 좋은 노래 듣고 기분 좋은 영상 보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행동은 하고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헷갈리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집착해도 돼요. 제가 나중에 집착하지 말라고 할 때까지 집착하세요, 여러분들. 집착하지 말라고 할 때까지. 네.